오미크론 변이가 우세종이 되면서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모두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이 년 전 일 차 대유행 수준에 가까운데요. 특정 집단 대규모 감염뿐 아니라 소규모 집단 감염이 속출하면서 위험도는 오히려 더 높아진 상황입니다. 조재한 기자입니다.
야간에 선별진료소를 운영하는 대구의료원에 밤늦도록 차량이 끊이지 않습니다. 드라이브스루로 진단검사를 받으려는 행렬입니다. 여덟 개 구군보건소 선별검사소와 세 개 임시선별검사소에는 종일 검사를 받으려는 줄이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대구는 어제 영 시 기준 이백십삼 명으로 한 달 만에 가장 많았습니다. 영 시 이후에도 삼백오십삼 명 더 나와 이 년 전 일 차 대유행을 무색케 하는 급속한 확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경북 역시 영 시 이후에 역대 가장 많은 이백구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포항은 주점에서 손님과 종사자 마흔다섯 명이 한꺼번에 확진 판정받는 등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체육시설과 그 젊은 친구들이 가는 그 일반 음식점 정도로 해서 급속하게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지금 현재 델타 변이에서 오미크론으로 넘어가는 추세이다 보니.
확진자 가운데 오미크론 비중은 지난주 기준으로 대구는 오십오 퍼센트로 이미 우세종이 됐고 경북도 삼십칠 점 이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오미크론 확진이 급속도로 늘면서 그동안 오미크론 확진자는 모두 병원이나 생활치료센터에 입원 입소했지만 어제부터는 전면 재택치료를 도입했습니다.
오미크론의 지역 확산이 본격화되고 있고 위중증률이 델타보다 낮은 점을 고려할, 고려하여 이제 생활치료센터 관리 체계를 재택치료로 전환시키고자 합니다. 생활치료센터는 위험성이 있는 고령층, 기저질환자 등으로 집중 배정될 것입니다.
방역당국은 설 연휴를 앞두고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병상 추가 확보와 진단검사 인력 확대 등 대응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